하나님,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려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구하는 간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이백십팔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골로새서 사 장 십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그리스도 안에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한 것을 내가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누마와 그 의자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금요일 새벽에 살펴보았던 말씀에서 이 바울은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이 가족 구성원들 간에 서로 믿음으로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관해 권면하였고, 또한 종들이 상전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관해서도 권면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어제 말씀에 해당하는 말씀에서는 상전들에게 의와 공평으로 종들에게 대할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진정한 상전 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의와 공평으로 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면한 것은 이 바울 일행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과 그리고 전도에 힘쓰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권면을 마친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그들에게 끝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바울은 자신과 자신의 동역자들이 함께 옥역, 옥에 갇혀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강조합니다. 이것은 자신과 동역자들이 비록 옥에 갇혀 궁핍한 처지에 있다 하여도 그들은 주의 몸된 교회를 염려하며 위해서 기도하고 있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자신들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염려하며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것 자체만으로도 골로새 교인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바울의 동역자들 가운데에서는 이 바울 자신에게 큰 위로가 되는 그러한 이들이 있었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특별히 그 동역자들 가운데 헬라파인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미 많은 시간을 통해 들어와서 잘 아는 것처럼 이 헬라파인들은 유대주의적 규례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와 함께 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들이 원래 그들이 추구했던 믿음의 가치를 떠나서 진정한 믿음의 가치에 눈을 떠서 이제는 바울과 같은 믿음과 신앙 안에 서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자들로 인해서 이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 있어서 큰 위로를 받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함께 동역하는 자들이 한 믿음의 가치관 안에서 함께 협력해 나아가는 것은 참으로 아름답고 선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자신의 욕심과 고집을 다 내려놓고 하나됨에 힘쓰고 한마음 한뜻으로 협력하는 동역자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되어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바울의 동역자들은 이 골로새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바로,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의 열심을 다하였습니다. 우리는 때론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기도의 가치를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 혹 뒤돌아보면 우리의 기도가 소홀하였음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기도하며 준비했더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들이 불현듯 우리에게 찾아오고 우리는 그제서야 우리의 기도가 부족하였다는 것을 깨닫고 서둘러 기도하기에 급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했던 빌 하일벨스의 고백처럼 그 어떤 것도 기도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우리의 바쁨이, 우리의 삶, 그 어떤 것도 기도보다 앞설 수 없다는 것이죠. 더욱더 우리는 기도하는 일에 힘을 쏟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이 교회를 위한 기도, 성도들을 위한 기도, 또 교회 내 환자들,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한 이러한 기도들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그 뜻과 의미를 생각해야 합니다. 바울의 동역자들의 그 기도를 통해 골로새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었던 것 같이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세계 선교가, 그리고 다음 세대가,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이 더욱더 든든히 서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동역자들은 또 많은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희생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수고로움이고 희생인 것입니다. 편안한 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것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섬기는 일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사랑하지 않고 신앙생활한다 말할 수 없고, 섬기지 않고 신앙생활한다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상이고 신앙생활 할 때 힘듦을 느끼는 것이 오히려 정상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저 편하고 즐겁고 쉽고 재밌기만 하다라고 느껴질 때 자신의 신앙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나의 신앙이 바른 신앙인지 제대로 된 신앙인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수고를 마다하지 않은 사람 중에 특별히 십오 절에서는 눔바라는 그러한 여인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의 집은 이 가정교회가 되었습니다. 즉 예배와 복음 전파를 위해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자신의 집을 내어놓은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일이며 가치 있는 일인지를 우리는 우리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연혁 첫 줄에 교동 때 기역자 주택을 임대하여 예배 드렸다고 되어 있는데 그 섬김과 그 드림이 지금의 우리의 교회를 있게 하지 않았습니까? 성도들의 수고와 성도들의 아낌없는 드림을 통해 교회는 더욱더 견고해지고 하나님의 역사는 더욱더 든든히 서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 기쁘게 내어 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의 편지를 여러 교회들이 함께 돌려보며 교훈 삼을 것을 강조합니다. 또한 아킵보에게 말한 것과 같이 직분을 잘 지키고 그 직분에 맞게 행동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나누고 있는 바울의 편지는 이 바울의 당부대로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읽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에 충실하기 위해 애써야 하겠습니다. 직분은 결코 명예가 아니고 자랑이 아니고 수고와 고통과 희생과 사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생활 가운데 좋은 동역자들을 얻으시고 또한 좋은 동역자들이 되어주시며 늘 기도와 전도에 힘쓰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에 충성을 다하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는 혼자의 힘으로 세워져 갈 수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기도하며 협력하며 연합할 때 주의 몸된 교회는 어려움도 이기고 위기도 이기고 더욱더 견고하게 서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을 온전히 충성을 다해 감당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직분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직분을 감당할 때 온전한 교회가 이루어지고 또, 또 교회가 든든히 서갈 줄로 믿습니다. 수고와 고통과 인내가 필요하다 할지라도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는 예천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일 있어질 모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의 사역, 교회 학교의 부흥, 또한 연말 이루어져야 할 모든 교회의 행사들과 또 내년을 준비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